다시마의 끈적한 알긴산 성분은 지방이 우리 몸속에 흡수되는 것을 막아줄 뿐더러 변비와 숙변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다시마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먹으면 포만감이 드는 반면 열 장의 열량은 고작 이십 킬로칼로리 밖에 안 됩니다. 팔십구 퍼센트 수분으로 이루어진 도토리묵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체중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도토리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담즙산과 결합해 담즙산의 재흡수를 방해하고 담즙산의 배설을 증가시키므로 몸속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춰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은 에너지 대사와 관련된 신체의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열량 소모를 늘려줍니다. 하지만 고추 같은 매운 음식으로 소모시킬 수 있는 열량은 전체 섭취한 칼로리의 약 십 퍼센트 정도임을 기억해두세요. 양파 속에 매운맛을 내는 유화프로필 성분은 섭취한 영양소가 지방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주고 콜레스테롤 같은 고지방을 녹여내는 효능이 있습니다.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중국인들이 생각보다 심혈관 질환이나 비만도가 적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양파를 많이 먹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잣은 고열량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잣 속에 들어있는 지방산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공복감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유도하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식욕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잣의 지방산 성분은 피부를 좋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당근은 숙변으로 인해 몸이 무겁고 피부에 트러블이 생겼을 때 먹으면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콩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단백질은 지방산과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할 뿐더러 검은 콩의 펩타이드 성분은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토코페롤 성분은 피부 탄력에 영향을 주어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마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체지방을 연소시키는 효능이 있어 변비로 아랫배가 나온 사람, 부기가 심한 사람에게 좋습니다. 단, 마늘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오일이나 식초에 숙성시켜 먹을 때 다이어트 효과가 더 큽니다. 홍삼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은 지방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기능을 합니다.
토마토는 백 그램에 육 킬로칼로리로 열량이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적게 먹어도 배가 든든할 뿐 아니라 비타민, 칼슘, 칼륨, 구연산 등이 풍부해서 스태미나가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